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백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최근에 읽은 책이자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작가님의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짜잔! 바로 이 책! 전승환 작가님의 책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입니다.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읽는 책 장르를 살펴보니까 어, 독서 에세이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브런치에 독서 에세이를 연재하기 시작하면서 관심이 가게 된 것도 있고요. 어, 타인이 무슨 책을 읽는가, 어떤 문장을 좋아하는가, 그리고 이 책을 읽고 어떤 식으로 재생산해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최근에 계속 좀 관심사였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계속 독서 에세이들을 읽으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독서 에세이를 쓰시거나 혹은 많이 좀 읽으시나요? 최근에 민음사에서 발행된 독서의 즐거움이라는 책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책을 잘 읽고 소화하려면 세 가지 단계가 필요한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책의 내용을 잘 이해하는 것, 두 번째가 책의 내용을 따져보고 평가하는 것, 즉 비판적으로 읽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의견 표현, 이 책을 읽고 나는 어떤 생각을 했는가를 표현해보는 단계입니다. 독서의 즐거움이라는 책을 쓴 작가 수잔 바워는 이 세 번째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단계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는 우리가 흔히 쓰는 뭐 독후감, 독서 감상문, 리뷰, 그리고 독서 에세이가 포함이 되겠죠. 우리가 서점에서 찾아볼 수 있는 독서 에세이들은 작가가 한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고 생각하고 거기에 자신의 사유와 삶, 그리고 사연 등을 함께 써낸 것들이겠죠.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책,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도 그렇게 쓰여진 책들 중에 하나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는 좋은 책들, 좋은 문장들과 더불어서 작가님의 위로와 그리고 따뜻한 사연들을 함께 볼 수 있는 책이에요. 이렇게 독서 에세이를 읽으면 타인이 한 책을 어떻게 재생산해내는가, 타인의 독서법을 들여다볼 수도 있지만 또 하나의 장점도 있습니다. 바로 작가와 내가 가까워지는 느낌, 굉장히 반가운 기분이 많이 들어요. 만약에 누군가가 나랑 같은 책을 읽고 같은 작가를 좋아하고 같은 문장에 공감을 해서 똑같은 부분의 책 끝을 이렇게 접었다면 거기에서는 정말 엄청난 친밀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저는 이 책 읽으면서 그런 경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보시면 어, 이런 책들의 문장이 이 책에 함께 언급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책의 목록만 봐도 너무 좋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전승환 작가님도 이 책을 읽었네? 이 문장이 좋아서 이렇게 사용했네? 어, 이런 친밀감, 동질감 같은 게 계속 들더라고요. 또 아직 안 읽은 책들은 보면서 아, 이거는 나도 읽어봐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적어두기도 했었고요. 이 책의 테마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감정, 위로, 관계, 세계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네요. 책의 한 부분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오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라고 제목 붙여진 부분이고요. 네 개의 파트 중에서는 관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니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일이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로이트, 융과 함께 현대 심리학의 거장으로 손꼽히는 아들러 역시 아들러의 인간 이해라는 책의 앞부분에 이렇게 털어놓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인간에 대한 이해 없이 오랜 시간을 살아왔고 그 결과 서로 낯설어졌다. 우리는 자식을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한탄하는 부모와 자기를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자녀들을 자주 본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간 이해에 대해 무지하면서도 스스로 인간을 잘 안다고 자처하며 또한 짧은 지식을 가지고 남을 가르치려 든다. 오스트리아 빈의 한 시민대학에서 일 년간 강의한 내용을 정리한 이 책에서 아들러는 인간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털어놓습니다. 당연합니다. 사람은 저마다 성격도 다르고 생활 방식도 다르고 경험도 다른 서로 완벽한 타인이기 때문이죠. 즉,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인간을 잘 안다고 자처하는 대신 모르는 사람은 서로 다르기에 타인을 온전히 이해하는 일이 어렵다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김연수 작가 역시 단편소설집 세계의 끝 여자친구의 작가의 말에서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는 일이 가능하다는 것에 회의적이다. 우리는 대부분 다른 사람들을 오해한다. 내 마음을 내가 알아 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 그보다는 내가 하는 말의 뜻도 나는 모른다 라고 말해야만 한다. 내가 희망을 느끼는 건 인간의 이런 한계를 발견할 때다. 우린 노력하지 않는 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다. 이런 세상에 사랑이라는 게 존재한다. 따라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한 우리는 노력해야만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노력하는 이 행위 자체가 우리 인생을 살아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으로 만든다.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를 이해하기 위해 끊임없이 사랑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김연수 작가의 말처럼 사랑도 이해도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저 말하지 않아도 잘 알 거라고 생각하면 마음은 전달되지 않고 서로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가까운 사이, 사랑하는 사이일수록 솔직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당연히 상대의 마음도 잘 헤아리면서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읽어드리니까 이 책이 어떻게 쓰여진 책인지 조금 더 감이 오시죠? 이 책의 저자 전승환 작가님은 나에게 고맙다, 행복해지는 연습을 해요 등의 베스트셀러를 써낸 작가님입니다. 따뜻하고 간결한 힐링 에세이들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이 책은 거기서 더 한 발짝 나아가 있어요. 좋은 문장, 좋은 사연들을 함께 공유하며 위로, 힐링과 더불어 책의 즐거움, 문장의 아름다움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이제 막 독서에 재미를 붙이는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쉽게 읽어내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읽으면서 또 다른 좋은 책들을 많이 소개받으실 수 있는 책이니까요. 그리고 타인의 독서 에세이를 읽으면서 어, 나도 이런 식으로 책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좀 자극을 느끼실 수도 있는 책이고요. 그리고 이런 독서 에세이로서의 기능을 떼어놓고 봐도 좋습니다. 전승환 작가님은 저도 몇 번 뵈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따뜻하고 섬세하고 좋으신 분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 분이 쓰는 글인지라 이렇게 위로가 되고 따뜻하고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그럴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의 마음 그리고 여러분의 사연을 다독여줄 수 있는 책이니까 많은 분들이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모르는 책들도 많이 소개받고 또 문장을 함께 공유하면서 굉장히 큰 즐거움을 느꼈거든요. 이런 경험을 많은 분들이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은 전승환 작가님의 신작 에세이, 책과 책의 문장들을 다룬 에세이집이었죠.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추운 겨울에 이 책이 누군가에게 따뜻한 온기로 닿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북튜버 공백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책 읽는 시간 되세요. 안녕!